설탕보다 300배 단맛을 내면서도 혈당은 하나도 올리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애들은 뒤로 가라, 으른건강. 바로 사카린입니다. 100년 넘게 사용된 인공감미료로 설탕보다 훨씬 달지만 열량은 거의 없죠. 당뇨 환자들도 종종 사용합니다. 하지만 한때 발암물질로 금지된 적이 있습니다. 실험에서 대량 투여 시 방광암이 발견됐거든요. 하지만 과도한 양을 투여할 일은 사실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안전하다고 재평가했고요. 그럼 지금은 완전히 안전할까요? 최신 연구에서는 사카린이 장내 좋은 박테리아를 감소시켜 장 건강과 면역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과다 섭취할 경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얼만큼 먹으면 괜찮을까요? 보건기구는 하루 섭취량을 체중 1kg당 5mg으로 정했습니다. 몸무게가 60kg이면 하루 300mg인 거죠. 커피나 음식에 좀 넣는 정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가공 음료까지 함께 먹으면 훅 넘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